이런 케이스 보면 심정이 좀 어떠세요?
너무 안타깝죠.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출근하시고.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원주 세브란스의 심장내과 임상조교수 1년차인 김수용이고요. 이제 막 임상조교수 1년차가 돼서 막내인데 열심히 환자 보고 시술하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조금 일찍 출근하는 것 같은데.
저희 과는 7시 반에 회의들이 좀 있어가지고요. 저는 주로 심장내과에서 중환자 위주로 좀 보기 때문에 가서 먼저 중환자 먼저 잘 계셨나 감사하게 확인하고.
지금 교수님 환자분이 몇 분 정도 입원해 계세요?
18명 정도 입원해 있습니다. 주로 이런 겨울이 다가오면은 환자 수가 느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사랑합니다.
<laughs>
저희 임상 전담 간호 선생님이 도망가고 계시고요.
아, PA 선생님. 아. <laughs>
부러워서. 네.
PA 선생님 모르셨나 봐요. 아, 교수님께
아니, 아는데 제가 여기 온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아, 여기 온다는.
네, 말 안 했죠.
<laughs> 잘하셨네요.
너도 당해봐라.
교수님, 그럼 아까 거기 아파트에 혼자 사시는 거예요?
아니, 아내분, 제 와이프.
아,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22년 12월 2일 날 했으니까 이제 곧 3주년이 됩니다.
어, 그럼 자녀분도?
아직 없습니다.
아,
좀 너무 둘이 있는 게 좋아서.
어,
아내가 저희 병원 간호사라서.
아, 그 일하시다 만나시게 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전공의 때 만났고, 제가 전공의 때 일은 안 하고 와이프만 꼬시느냐고.
아, 그래도 중요한 거 하셨네요.
네. <laughs> 일할 때, 네, 그렇죠.
<laughs> 또 엄청 중요한 거잖아요, 인생에서. 네.
환자는 안 보고 여자.
뭐라도 봐서 다행이네요.
<laughs>
<laughs>
저희 심장내과 회의가 있고요. 회의 끝나고 마저 회진 돌 계획입니다.
네.
처음에 이제 저희가 위치를 잡습니다. 그래서 MRI를 처음에 이제 하면 이 위치를 잡는 workup도 먼저 그런 limitation이 좀 있을 것 같고 또.
회의가 끝나서 회진을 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에 학생 선생님들 교육도 담당하고 있어서 학생 선생님과 이 회진에 참석해서 같이 회진을 돌고 티칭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음, 네.
안녕하세요. 다 들으셨죠? 자, 회진 돌겠습니다. 제가 회의 때문에 죄송합니다. 그 두 명만 ICU 들어올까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어르신.
아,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
고양이
지금 대통령이 누구예요?
안 가르쳐줘.
아이, 가르쳐줘요. 아, 환자분 상태를 좀 알아보기 한 거고요.
아.
식사는 얼마나 하셨어요? 오늘 일반 준중환자실로 나갈 거예요. 네, 근데 아직까지 의식이 또렷하진 않아요. 큰일 겪고 나다 보니까. 지금 말씀도 다 하시고 손발 움직이는 걸로 봐서 큰 후유증은 없지 않을까 싶어요. 혈압도 seasonal variation이 있죠. 여름에 혈압이 떨어지는 사람, 겨울에 혈압이 높은 사람. 어르신, 손자 손녀 보셨죠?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제 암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드님 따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제 회진이 끝나서 오전에 시술을 하러 갑니다.
네. 지금 바로 가세요?
네.
예.
바로 시술이 있어서 이제 시술 이어서 하고.
교수님 회진 도시는 거 보니까 심장내과가 확실히 내과 중에서도 메이저과인 것 같아요. 오늘만 거의 두 명의 환자분에게 조금 이제 오래 못 사실 것 같다.
제가 중환자를 많이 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심장내과지만 그 전에 심장내과 의사기 전에 내과 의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내과 질환을 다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시술을 조금 회진을 좀 늦게 돌아서 환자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 제가 거의 1분 1초가 없어요.
거의, 음, 네, 네. 아시죠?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 왼손으로 이렇게 검사해 볼 거고요. 심장 혈관에 병이 있으면은 제가 치료를 잘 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오스, 촉진으로. 네,
간결하게,
여기 지그시.
간결하게.
혈관의 압력이 얼마나 떨어지느냐. 그래서 20% 이상 떨어지면 스텐트를 넣어라.
음,
아니면은 약물 치료를 하라고 되어 있는데 17% 정도 떨어져서 약을 해도 됩니다.
예. 아, 아, 네, 네.
대신 어르신이 담배를 예전에 태우셨었잖아요.
아, 옛날에.
그러니까 금연을 꼭 유지를 하셔야 되고요.
아, 네, 네.
교수님 땀이.
좀 힘든 척하는 땀이 나서 힘들어 보여요.
아, <laughs>
힘들진 않지만.
평소에 땀이 많으신 건가요?
네, 등치를 보시죠.
<laughs>
타임아웃 하겠습니다. 칼슘에 떨구는 게 낫겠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시술을 했고요.
아, 예.
그래서 철사줄을 넣어두고 풍선으로 넓혀주면서 스텐트를 하나 넣는 겁니다.
네네. 네.
넣고, 그래서 시술은 잘 됐는데 이렇게 스텐트가 몸속에 3개가 들어가서 남들보다 스텐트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요.
네. 네. 네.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네네.
넣었다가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전 시술이 끝났으니까.
오늘 처음으로 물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오늘 컨퍼런스가 취소됐대요. 그러면 개꿀 휴식 시간입니다.
취소됐습니다.
네.
취소.
왜 취소됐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왜 좋아하세요?
병원 식당 가서 밥 먹으려고요.
네. 보통 그러면 이렇게 시술 지금 1시간 거의 넘게 했잖아요. 외과 교수님들이 그랬는데 다리 아픈 줄도 잘 모르고 그냥 하신다 그랬거든요.
네.
교수님 거의 비슷하신가요?
아니요.
<laughs> 다리 아프세요?
잘 아픈데요.
<laughs>
몸무게가 많이 나와서 낙가운 이거 너무 다리 아픈데. 거짓말 아닐까요? <laughs> 힘든데 괜찮으세요?
끊고 갈까요? 네. 그럼 응급실로 가세요?
네. 심근경색 환자가 왔다 그래서 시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아, 이런 경우가 종종 있나요?
경색 환자가 있죠. 급성 심근경색 환자는 언제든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이 사람은 저 사람이 시술인가? 고혈압 있으시고 당뇨,
교수님 어떤 상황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급성 심근경색이 의심이 됐고요. 1시간 내로 시술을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빨리 준비 또 올라와서 준비해야죠.
네.
급성 심근경색이고요. 심장의 오른쪽 혈관인데 이 피가 가다가 여기 멈춰 있는 거 보이세요? 워낙 증상이 오래됐어요. 일주일 정도 되셨고요.
네.
심장 근육이 다 죽었어요. 근데 다행히 불행 중 다행은 중요한 심장 혈관이, 모든 심장 혈관이 다 중요하지만 오른쪽 혈관이라서 그나마 다행이라는 건데 남은 심장 기능으로 잘 사실 수 있도록 담배를 꼭 끊으셔야 되고 오늘 하루는 중환자실에서 있을 겁니다. 오기 전에 밥을 잠깐 먹고.
네.
네, 오늘 너무 심근경색 환자였는데 너무 늦게 오셔서 이럴 때 더 안타깝고
네. 네. 조금만 일찍 오셨으면, 그죠?
아쉽죠. 네, 그러니까요. 조금만 일찍 왔으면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음,
예후가 안 좋을 게 뻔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보호자한테도 좀 안 좋은 얘기만 했고.
네. <laughs>
저는 이게 세컨 오퍼레이터로 들어갈 거고 operator first는 이진희 교수님께서 하시는 거를 들어갈 겁니다.
아, 어떤 시술이에요?
들어오지 마.
진짜요?
<laughs>
<laughs> 그 다리 쪽에 혈류가 잘 가지 않는 말초질환 환자들 막힌 지 되게 오래된 혈관이고요.
아,
그래서 그 혈관을 뚫어주는 시술을 할 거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였습니다. 교수님 힘드시죠? 이게 안 힘들 수 없는 스케줄이에요, 지금.
아, 네, 항상 매일 이렇습니다.
매일 힘드신 거예요?
아, 오늘은 조금, 네, 응급 시술이 있었어가지고 설마 7시 팀 짰다고 밥 안 주진 않겠지? 밥 안 주면은 안 되는데. 밥 주겠죠? 저 먹으면 안 되나요?
지금 카드기가 지금 막혔거든요. 네, 일단 그렇게 드세요.
네. 네.
아니, 교수님 왜 이렇게 조금 드세요?
네, 조금, 아니요. 이 정도면 충분한데.
네?
네, 충분합니다.
교수님, 내과 선택하신 뭐 계기가 있으세요? 처음에 전공일 때?
저는 심장내과 하고 싶어서.
처음부터요?
네.
언제부터 하고 싶었어요?
본과 3학년 때부터 실습 보는데 너무 심장내과가 시술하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네.
사람의 딱 긴박한 순간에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아, 난 저걸 해야겠다 싶어서 내과를 했죠.
와, 어, 오, 오.
너무 재밌어서. 재밌어 보였어요.
지금은,
너무 재밌어요.
지금도 너무 재밌어요.
지금도 너무 재밌어요.
와이프분이랑 통화하셨어요?
아니요. 계속 시술하는 거.
그렇죠.
근데 와이프가 이해를 해주기 때문에요.
아, 그래서 병원 분이시니까 또 어쩌다가 만나게 되셨어요?
이런 거를. 네. 같은 병원 사람이니까 제가 전공의 1년차 때 와이프가 너무 이뻐서 꼬셨죠.
네, 네. 아, 어떻게 꼬시셨어요?
그냥 잘해줬죠. 밥 사주고 물질적으로.
아,
네, 당직방으로 갈까요?
네. 선생님 무슨 취미도 있으세요?
취미요?
네,
와이프랑 저는 버는 것도 중요한데 쓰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이라 와이프랑 호캉스 가거나 오마카세나 파인 다이닝 그런 걸 가는 걸 좋아해요.
네, 네. 저, 어, 와, 어. 당직 때는 보통 어떤 업무를 이제 하시는 거예요?
콜 받으면서요, 환자분의 상태가 어떤지 간호사 선생님이 말을 해주면은 거기서 제가 대처를 해주고 그런 거죠.
네, 네. 음, 음. 저희 병원 심장내과가 약간 배우기는 어떤 것 같으세요?
전국 top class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모든 면에서 전국의 어느 병원을 견주어 봐도 꿀리지 않는, 네, 전국 top class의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
근데 제가 심장내과 소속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다 환자들을 위해 최선을 노력하고 연구도 열심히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감히 전국 최고 수준이라고 자부할 수 있죠.
네. 음, 뭐, 중환자실부터 하시나요?
네, 아무래도 제일 신경 쓰이는 환자들이기 때문에.
음.
알겠습니다. 가슴은 안 아프세요?
아, 그렇지는 않아요.
식사는 하셨어요?
예.
심근경색이에요, 심근경색. 앞으로 관리를, 담배를 꼭 끊으셔야 돼요. 아셨죠?
요새 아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금연 꼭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네. 네. 관상동맥 질환의 주요한 위험 인자 중에 하나고요. 2배 정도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스텐트가 많이 들어갔어요. 3개나 들어갔어요.
네.
많이 막혔죠. 큰일 날 뻔했죠, 어르신.
어,
네.
오늘 참 운이 좋은 거예요. 아, 선생님 잘 만나가지고.
당직 아니신 날에도 퇴근하기 전에 한번 돌고 퇴근하시고, 어,
네, 맞아요. 지금 끝났고 이제 당직 콜을 받으면서 일을 하는 거죠.
이제 약간 정해진 일과는 끝난 거죠. 이제 보통 당직 때 어떤 거 하시는 거 있으세요?
네, 맞아요. 좀 그날 일이 특별하게 없다 그러면 연구나 그런 걸 하는데 오늘은 너무 힘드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안 하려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야간에는 좀 주무시세요? 당직 때?
네. 약간 새벽에는 좀 몇 시간 자야 내일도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물론 콜이 오면 당연히 깨서 일을 하고요.
네. 네.
한두 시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어, 심장의 그 수면 부족은 어때요?
고혈압을 유발을 하고요.
아,
고혈압이 유발이 되면 아무래도 심근경색이나 심부전 같은 질환이 유발될 수 있어서 수면 부족은 좋지 않습니다.
네. 교수님 건강은 어떠세요?
모르겠어요.
<laughs> 본인 건강. <laughs> 그러면 심장 질환 전조 증상 같은 게 좀 있나요?
네. 네. 보통 명치 쪽의 통증이 심근경색의 증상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그냥 배 아픈 거라고 생각하고 병원에 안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어,
네. 꼭 병원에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너무 안타깝습니다.
심장 건강을 조금 잘 유지시키는 생활 습관이라든지,
규칙적으로 수면하는 거, 운동, 고혈압이나 그런 당뇨를 예방하는 거, 흡연하지 않는 거, 그런 게 있겠네요.
음, 음, 네. 대부분 지키기 힘든 것들이네요.
네, 저도 못 지키는 겁니다. 저도 지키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죄책감이 있어요. 환자분들한테 말할 때. Sinus tachy예요. Sinus tachy. 네, AT인 것 같아요. 봤어요.
이제 어떻게 좀 쉬셨나요?
콜이 막 생각보다 많이 없어서 그래도 좀
음,
두세 시간 정도 잤습니다.
아, 네.
당직 써가지고 지금 많이 뽀지지해서 저희 샤워실이 있어서 샤워를 하고 이제 아침 일찍 돌 생각입니다.
네. 어, 네. 아, 네.
교수님, 이 사진은
저희 산악회 때 찍은 사진들이고요.
처음 사진이에요? 아,
다 같이 등산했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아, 매년 이렇게 가시나요?
매년 1년에 한 번 정도는
어,
자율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중요하죠.
네, 자율이 매우 중요해요.
<laughs> 네. 교수님은 어떻게?
저는 반자율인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회진을 가볼까요? 그 전에 공부해라고 했던 거 해오셨나요? 가면서 해봅시다.
그 옛날에는 그 목표 혈압을
잠깐만요. 네, 심장내과 김수용입니다. 네네. 어제 오후 8시? 아이고. 지금 바이탈이 STEMI가 왔다 그래서 심장내과 의사고요. 너무 늦게 오셨어요. 일단 심근경색이 강력하게 의심이 되고요. 빨리 시술해서 뚫어야 되는데 많이 위중한 상태세요. 아무리 제가 최선의 치료를 다하더라도 10명 중에 두세 명은 돌아가십니다. 어쨌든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위험하지만 빨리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그럼 시술 준비하러 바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네, 회진은 나중에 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응급시술이 또 생겨서 시술을 하고 마저 회진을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심근경색 환자가 와서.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거는 증상이 발생하고 바로 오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렇게 반나절 정도 흐르고 나서 오면은 아무리 시술을 하더라도 이미 심장 근육에 많은 손상을 받았기 때문에.
음. 안녕하세요. 여기가 아파서 왔어요.
예, 예. intubation 하게 나서 낙복은 괜찮지 않나?
또 보고 있죠.
위치가 약간 좀 멀긴 멀다.
방금 상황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심근경색이 의심이 돼서 제가 검사를 시행을 했고 관상동맥 조영술을 했는데 혈압이 좀 낮은 상태였고 산소 요구량도 있었던 상태였는데 심장 혈관 한 군데가 입구에서부터 막혀 있었던 걸 확인을 했고 환자가 갑작스럽게 산소 요구량이 올라가면서 숨차하셔서 기관삽관을 했고 심정지가 발생을 해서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체외막 산소장치 에크모라는 장치를 저희가 넣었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도 환자의 그 심장 박동이 거의 없어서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을 했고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은 심장 근육이 다 괴사가 돼서 되게 흐물흐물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근육이 파열된 상태, 그리고 파열된 근육 사이로 피가 심장막 안으로 피가 새면서 심낭 압전이 생겨서 심정지가 발생을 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오후에 응급수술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은 심장 파열이 맞다 그러면은 매우 안 좋은 합병증 중에 하나고 우선 수술에 들어가서 수술 소견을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 예후는 아, 교수님은 근데 또 이런 케이스 보면 심정은 좀 어떠세요?
너무 안타깝죠.
네.
왜냐면은 심근경색의 경우 이게 항상 보호자분들이나 환자분이 말씀하신 게 난 평상시에 괜찮았다. 근데 갑작스럽게 가슴이 아파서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데 심근경색이라는 병 자체가 전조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이렇게 암을 제외한 우리나라 사망률 1위가 심근경색이기 때문에 그런 전조 증상이 있거나 흉통, 가슴 통증이 있으면은 지체하지 않고 응급실에 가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그리고 바로 또 일정이 있으셔서 회진 또 바로 도셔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아까 회진 돌고 놔두고 환자 보러 가야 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집에 가실까요?
어, 그거 잡숴, 그거 잡수면 돼, 그거.
네, 힘들어가지고. 네, 조금 어떠세요, 어르신?
잡숴. 뭐, 내 생각엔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어.
잘 먹을게요. 네. 입원해요? 네, 갑시다.
아, 그래. 아니, 나 커피 좀 먹어도 돼.
학생, 네, 학생 교육이 있어서 이제 교육을 갔고요.
이제 교육 가시는 건가요? 네.
교육 끝난 다음에 오후 외래가 있습니다.
네. 오늘 교육 내용은 뭔가요?
제가 학생들에게 주제 그 논문을 하나 줘서 논문 요약하는 발표, 그리고 케이스 2개, 그리고 특정 질환에 대해서 토픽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한 시간 만에 가능한 코스 맞는 거죠?
네, 그럼요. 빨리빨리 해야죠.
안녕하세요. 다들 그러면 준비 잘 해왔죠?
네.
발표해볼까요?
네. Vital sign입니다. BP는 100에 68이었고 pulse rate 147이었습니다.
그렇죠.
General appearance는 acute ill looking이었고
여기 엑스레이를 보면은 cardiomegaly가 관찰이 되고요.
네.
Left 쪽에 pleural effusion이 관찰이 되죠.
교수님 이제 또 바로 외래로 가시나요?
10분 정도 있으니까 네, 자, 옷을 좀 갈아입고 외래 진료 볼 생각입니다.
아, 옷 갈아입으시고.
외래를 보려고 그랬는데 시술이 또 하나 있다 그래서 하고 가요.
네. 어?
잠깐만요.
시술을 하고 가세요?
네, 2시로 외래를 미루고 일단 일정을 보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잘 지내셨어요?
예.
간염에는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술 먹고 뭐 갑자기 급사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게 환자분 같은 변이형 협심증이다. 그런데 술을 줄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안 먹어야 돼요. 이게 그때는 운이 좋아서 조금 오다 만 거지 진짜 혈관이 꽉 좁아진다? 그러면은 급사할 수가 있어요. 아예 입도 대시면 안 돼요. 네, 아셨죠? 그래서 매우 좋고요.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거고 오늘 엑스레이 찍은 것도 문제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심전도 찍은 것도 너무 정상이세요.
피곤하진 않으세요?
피곤한데 그래도 할 거는 해야 항상 내과 의사는 게으르면 안 되기 때문에요.
네. 요즘 일하시면서 제일 힘든 순간이 있을까요?
시술을 했는데도 최선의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 그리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어떠한 것도 해주지 못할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음. 음. 반대로 그럼 보람되는 순간도 있나요? 제일 보람되는 순간.
보람되는 순간은 이렇게 심장이 멈추신 환자들이 왔는데 후유증 없이 두 발로 걸어나가는 거를 볼 때가 제일 보람되죠.
어,
내가 시술을 해서 멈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고 살려서 내보냈다는 게 제일 보람된 순간이죠.
음.
이제 우리 집에 가면 저녁은 같이 드세요.
와이프랑 먹어야죠.
<laughs> 뭐 드세요, 메뉴?
오늘은 김치찌개하고 <laughs> 와이프가 해준 집밥 먹을 생각입니다.
어? <laughs> 아, 그럼 내일은 또 근무하세요?
내일은 당직이어서요.
아, 내일 또 당직이세요?
네, 그래서 아침 8시에 나와야 돼요. 내가 이거 하고 아무도 심장내과 안 할 것 같은데.
왜 그 의사 이런 브이로그 딱 찍으면 항상 나오는 말이 의사 본인은 행복하지 않고 가족들이 행복한 직업이다 이런 말 나오거든요.
네. 네. 아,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거를 이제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게? 본인이?
아, 저요?
네.
제 와이프가 행복하면 저도 행복합니다. 어제 저녁에 오후에 시술하다가 선생님들 없어지시던데, 네.
네.
도중에 힘들어서 도망간 거 아니냐고 저희들끼리 얘기했는데,
저희 마지막 질문으로 의사로서 이루고 싶은 꿈도 되고요.
아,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꿈, 목표 이런 것도 되는데 꿈이 있으신가요?
제 꿈은 평생 시술하다가 행복하게 은퇴하는 게 제 꿈입니다. 시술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어,